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오버워치와 관련한 다양한 소식들을 준비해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 오버워치 상점이 연속 두 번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오버워치 리그 메가 번들이 판매한다는 소식을 듣고 상점에 가봤는데 울트라워치 묶음 상품만 있어 당황하신 분들이 있으시죠? 이상하게도 상점 로테이션이 되자마자 오류였는지 다시 한번 업데이트되면서 오버워치 리그 메가 번들이 사라지고 울트라워치 묶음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울트라워치 대형 묶음 상품은 34% 할인해서 4100코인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사이버 비전 자리아 스킨, 울트라워치 캐서디 스킨, 울트라워치 아나 스킨, 복고 영웅 감정 표현, 복고 영웅 승리 포즈, 옛날 핸드폰 기념품, 울트라워치 아나 플레이어 아이콘, 복고 카우보이 스프레이까지 있는 모습입니다. 추가로 울트라워치 캐서디 묶음 상품, 울트라워치 아나 묶음 상품, 자리아 사이버 비전 스킨, 조개 껍데기 브리기테 묶음 상품, 할리퀸 위도우메이커 묶음 상품, 히피 메이 묶음 상품, 폭력단 정크랫 묶음 상품도 판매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두 번째 소식, 이번 OWCS 코리아 스테이지 2에서는 drops 보상이 없냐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요. 8월 12일부터 29일까지 drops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2시간을 시청하면 OWCS 2024 아이콘, 4시간을 시청하면 OWCS 스프레이, 6시간을 시청하면 OWCS 2024 스프레이, 8시간을 시청하면 OWCS 2024 name card, 10시간을 시청하면 OWCS 무기장식품을 준다고 하는데요. 유튜브나 트위치에서 계정 연동을 해놓고 라이브로 시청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생방송 시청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drops 보상이 많이 빈약한데요. OWCS 파이널에서는 괜찮은 drops 이벤트를 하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 2024년 7월 허용되지 않은 제3자 외부 프로그램 사용으로 인해 32,627개의 계정이 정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배틀 태그들을 쭉 살펴보면 한국어 닉네임이 거의 없는 것을 보면 해외에서 더 문제가 되는 부분인가 싶은 생각도 드네요. 네 번째 소식, 현재 오버워치 공식 유튜브 채널에 8월 15일 새벽 1시 12시즌 트레일러 영상이 공개되는 것으로 예약이 걸려있는데요. New Frontiers라는 타이틀이 적혀있는 모습입니다. 더불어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 엑스박스에서 유출된 것으로 보이는 12시즌 관련 이미지가 있는데요. 해당 이미지에서는 주노의 모습과 함께 리퍼, 에코, 키리코, 겐지의 모습까지 보입니다. 해당 사진을 보고 12시즌은 이집트 신화 컨셉이 아니냐는 추측의 댓글들이 많은데요. 이와 더불어 리퍼로 보이는 스킨이 신화 스킨인 것 같다는 예상과 함께 해외에서는 왜 라마트라가 아닌 리퍼가 해당 컨셉의 스킨으로 나왔냐는 의견도 많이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키리코 스킨 좀 제대로 내달라는 의견도 많이 있었습니다. 더불어 해당 사진에는 격돌 모드에 대한 이야기도 있어 10시즌에 잠시 체험 모드로 나왔던 하나오카가 11시즌에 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내일 새벽 트레일러 영상이 공개되면 더 정확하고 자세한 소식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트레일러 영상이 공개되는 대로 새로운 소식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